시술 전에요, 이 마킹 페이퍼로 얼굴에 그림을 그려볼 거거든요. 이 팁 하나가 한 칸이에요. 여기 마킹 페이퍼 한 칸이어가지고 에너지가 중첩이 되지 않도록, 왜냐면 에너지가 중첩이 되면은 화상을 입을 수 있거든요. 그런 부분을 다 고려해서 시술을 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마킹 페이퍼고요. 커플링 플루이드가 시술할 때 뜨거울 때 도움이 되거든요. 거의 저는 이 커플링 플루이드를 진짜 피부가 찰랑찰랑 할 정도로 많이 발라서 하고 있긴 하거든요. 수면 마취를 안 하고 이렇게 시술하는 이유가 오히려 이제 수면 마취를 하면은 지금보다 더 많이 움직일 수 있거든요. 깊은 화상은 주로 수면 마취를 하고 받다가 생기는 경우가 많고, 그리고 제가 시술을 할 때 보면은 표정만 봐도 이게 얼마나 뜨거워 하시는지 바로 알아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피부 반응도 보고 동시에 이제 고객님들 표정도 살피면서 시술을 하려면 이렇게 맨정신으로 하는 게 훨씬 좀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가 있거든요.